여기 두 영화가 있습니다. 미국 학교에서 일어난 횡령 사건을 다룬 영화 배드 에듀케이션과 평범한 은행 여직원이 수백억 원의 공금을 횡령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일본 영화 종이달입니다. 두 영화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학교와 은행에서 발생한 내부 횡령을 소재로 했다는 것과 또 하나는 두 영화 모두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했다는 건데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부 횡령 사건이 단순히 영화나 소설 속 이야기가 아닌 현실에서도 수시로 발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디비아이에서 다룰 주제는 바로 디지털 전환과 내부회계 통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듯 거액의 횡령 사건이라 하면 영화와 같은 드라마틱한 이미지들을 떠올립니다. 뉴스나 신문의 기사처럼 우리와는 먼 사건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횡령은 피해액만 다를 뿐 회계 통제의 허점이 있는 곳엔 반드시 존재합니다. 때문에 횡령 사건들의 피해 규모만 바라볼 게 아니라 통제 시스템이 왜 동작하지 않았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오늘은 실제 횡령 사례들을 살펴보고 내부 통제에 관련한 시스템의 변화와 디지털 전환이 통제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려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부터 전국을 충격에 빠뜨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직원 한 명이 회사 자본금 이천이백십오억 원이라는 거액을 빼돌린 사건, 국내 굴지 임플란트 회사의 횡령 사건입니다. 이천억대 초대형 횡령 사건이 발생하면서 업계는 물론이고 국내 기업과 주식시장까지 엄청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여파가 채 가시기도 전에 그해 사월에는 국내 한 은행에서 수백억 원의 횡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이 더욱 큰 이슈가 된 이유는 범행 장소가 일반 기업이 아닌 고객과 기업의 돈을 관리하는 은행이었다는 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행 내부 감사에는 이런 문제를 십 년 동안이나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횡령 사건이 어제 오늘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국내 기업의 회계 업무를 맡은 임직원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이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회사 내부 직원에 의한 횡령이나 부정행위를 경험했다고 응답했는데요. 이처럼 최근의 횡령 사건들은 규모와 업종을 가리지 않고 전방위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에서 이렇게 많은 횡령 사건과 부정행위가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내부 통제 시스템의 부재 때문입니다. 기업의 내부 통제는 부정을 예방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기업의 내부 통제가 촘촘히 구축되어 있으면 실제 사고 발생 가능성도 현저히 낮아집니다.
횡령 사건이 발생하면 회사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워지기 때문에 기업 자체적으로 범죄를 막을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횡령 범죄를 막을 수 있는 구조가 바로 내부 통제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거래처도 많고 거래 종류도 다양하고 복잡해지면 감사와 같은 내부 통제만으로 모든 부정행위를 예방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조직이 방대하고 체계적인 업무 프로세스를 구축하지 않은 기업일수록 곳곳에 취약점이 드러날 것이고, 이런 취약점을 교묘하게 이용하는 부정 사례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기업의 디지털 전환입니다. 감사를 비롯한 내부 통제의 한계로 인해 다양한 유형의 부정이 발생하고 있지만, 동시에 부정을 적발하기 위한 기법도 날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전산화 추세로 인해 기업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활동들이 디지털되어서 다양한 시스템에 기록되기 시작했습니다. 부정행위를 아무리 철저하게 은폐한다 하더라도 그 흔적은 어딘가에 데이터 형태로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부정을 은폐하기 위해 시스템 데이터를 조작하는 경우 대부분 앞뒤로 연결된 프로세스에서 데이터 간 불일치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면서 이러한 불일치를 적발한다면 부정의 흔적을 찾아낼 가능성은 훨씬 높아지는데요. 이처럼 횡령을 예방하려면 데이터 기반의 아이티 프로세스 표준화가 필요하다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이는 보안에 방점을 둔 디지털 전환으로 시스템의 구멍을 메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데이터 간 연결을 통해 실시간으로 자금의 흐름을 예측하는 자금 이상 거래 탐지 시스템을 도입하면 단순 횡령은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더존의 이알피 텐은 기업 내부에서 수작업과 매뉴얼로 처리한 내부 통제를 시스템화하고 자동화하여서 사용자의 개입 및 통제를 강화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대규모 데이터를 분석해 취약점이나 문제점을 신속하게 분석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데이터 체크 및 원인 분석을 하여 감사 및 compliance 차원의 대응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분석 도구 등 다양한 기술과 원격 업무의 장점을 결합해서 기존에 불가능했던 고품질의 내부회계 관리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영인은 지속적인 재무 상태를 확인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나 자금 흐름을 검증하고 위험 발생 이전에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한 의사결정과 예방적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디지털 전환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기업의 내부 통제도 이제 단순한 제도가 아닌 디지털 플랫폼이라는 도구를 통해 새로운 프로세스를 구축해야 할 때입니다.